아이고. 자, 지금 중간 발효가 다 된 상태인데요. 이제 여기 물 준비하고, 네, 그리고 아까 만들어 이렇게 온도 맞춰놓은 토핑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2021년에는 이제 기능사 메뉴 요 소보로빵이 그 분할량이 50g에 늘었기 때문에 panning 하는 걸 원래 12개씩 panning 하는데 한 팬에 12개씩 panning 하고요. 다른 팬에는 좀 나눠서 13개를 7개, 6개, 뭐 8개, 5개 이런 식으로 나눠서 panning해서 하는 거를 구워서 이제 혹시 붙는지 안 붙는지 이게 그거를 확인하는 것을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토핑 분량이 딱 25개 나오는 분량입니다. 그래서 그걸 맞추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우선 멀리서 설명을 드리면은 그 요구사항에 보시면 반죽은 50g을 정확하게 맞추라고 되어 있지만 토핑은 약 30g으로 맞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0g을 하나씩 잴 수는 없고요. 약이라고 했으니까 약간 오차가 있어도 그것을 무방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저울을 준비하시고요. 저울 위에다가 뭐 스크래퍼나 종이가 있으면 종이를 하셔도 됩니다. 저는 스크래퍼를 하겠습니다. 스크래퍼 올리시고 여기다가 30g 올려보세요. 자, 지금 요 정도가 30g입니다. 그러면은 이 30g을 여러분이 여기 눈앞에다 놓으시고요. 아, 이 정도가 30g이다. 이거를 인식하신 상태에서 계속 눌러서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얘까지 섞어서 붙이고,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가까이서 성형하는 방법 보여드리고요. 한 5, 6개 정도 이제 성형하고 나면 이제 멀리서 쭈르르 성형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개씩 하는 게 아니고요. 한 4개를 한꺼번에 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요게 30g입니다. 눈앞에 30g 보시고 그 두께만 맞추세요. 두께. 이렇게 쭉 까시면 됩니다. 아이고, 걸리네요, 이 카메라가. 한 3, 4개 할 정도의 분량으로 그 두께를 맞춰서 까신 다음에 보세요. 반죽이 있으면 아랫부분을 잡고요. 물에다 찍습니다. 물을 바르시고 나서 한쪽 면에 올리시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손을 여기 손가락 부분을 올리셔야 돼요. 이 손바닥이 아니라 손가락 부분 올리시고 반대쪽도 올리시고 해서 누르시면서 꽉 반대로 눌렀을 때 딱 띄면 정확하게 다 떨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떨어졌죠? 붙었죠? 그러면은 요거를 뒤집으신 다음에 피아노 치듯이 살살살살살살 떼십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살짝 오므려서 바로 panning.
아이고, 네, 요런 식으로 다시 해볼까요? 팬닝을 해서 보여드리는 걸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반죽 뒤에를 잡고 물을 바르신 다음에 이제 여기 한쪽 면 남잖아요? 들어갈 만한 데가 놓고 손가락 쪽 이쪽을 이용해서 양손으로 돌려가면서 꽉 붙이신 다음에 뗍니다. 떼고 나면 얘를 손에다가 뒤집으신 다음에 피아노 치듯이 살살살살살 빼시고요. 그리고 나면 얘를 그냥 오므리세요. 이렇게 오므리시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오므리신 다음에 여기다 팬닝을 합니다. 이렇게 팬닝 하시고 여기서 그냥 모양만 잡으세요. 동그랗게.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6개 더 해볼게요. 저 펜까지 나오게 할 수가 없나요? 좀 애매하네요. 더 위로 해볼까요? 네, 그냥 이렇게 하고 나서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났을 때 여기에는 지금 이제 물이 약간 묻어 있습니다. 이 토핑에. 그래서 계속 물을 넣어서 반죽을 이제 계속 하시면 계속 떡지기 때문에 그 다음 토핑이랑 섞으셔서 다시 두께를 맞춰서 까세요. 두께를 맞춰서 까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4개 정도의 분량 한꺼번에 할 수 있게 이걸 하겠습니다. 두께만 맞추시면 부족하거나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두께를 맞추신 다음에, 자, 이번엔 4개 한꺼번에 해볼게요. 팬닝은 다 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끝에 잡고요. 물 바르시고요. 물 찍으시고요. 한쪽 끝으로 가서 여기서 손가락 놓고 위에서 꽉! 네, 뜬 다음에 여기 물이 약간 있어요. 보시면. 요거를 반대손에 피아노 치듯이 살짝 빼시고 얘를 오므려서 그냥 팬닝입니다. 오므려서 팬닝. 네. 세 번째 했고요. 네. 자, 세 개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더 하겠습니다. 자, 물 찍고요. 이쪽 면에다가 놓고 꽉! 네. 빼시고 손에다가 피아노 치듯이 살살살 오므려서 그냥 여기다가 갖다 놓고 모양 잡고 팬닝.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개 더. 약간 어지럽죠? <laughs> 자, 여기 잡고요. 오, 흔들린다. 네, 물 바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놓고 꽉. 완전히 빠지면 얘를 여기서 기포 있으면 터트리셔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므리세요. 예, 오므리신 다음에 팬닝.
아이고, 약간 떨어져 버렸네요, 중간에 토핑이. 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여기 하나 남았죠? 물 찍고요. 놓고, 혹시 약간 달라붙는 느낌이 나시면 여기 뒤에다도 약간 토핑을 올리시면 덜 달라붙습니다. 내려가면서 꽉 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얘를 피아노 치듯이 내리신 다음에 살짝만 오므려서 이렇게 패닝 하시면 되는 겁니다. 살짝만 오므려서 패닝. 예, 자, 지금 보시면 예, 다음과 같이 이제 패닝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나면 이 가루를 바로 쓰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 여분에 있는 가루를, 아이고 흔들리네요. 여분에 있는 가루를 또 더하신 다음에 얘를 섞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토핑은 이미 물기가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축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섞으시고 이런 거 깨주시고요. 이거 섞으시고 4개 할 수 있는 그 두께 정도로 맞추시고요. 예, 그래서 또 4개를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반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저를 보는 방향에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번엔 6개를 하겠습니다. 6개. 너무 저쪽으로 멀리 있나? 예, 우선 이렇게 깔았고요. 4개 할 분량을. 자, 끝을 잡으시고 물 찍으시고 한쪽 면에 놓고요. 꽉 붙이신 다음에 뒤집어서 피아노 치듯이 하시고 뭉쳐서 살짝 놓고 모양 잡고. 자, 다시 갑니다. 잡고 물 바르고 놓고 둥글둥글둥글 꽉 붙이고 빼고 피아노 치듯이 한 다음에 오므려서 딱. 예, 다시 지금 3개밖에 안 되네요. 이 공간에 있으니까 공간 놓고 잡고 누르고 여기서 둥글둥글둥글 꽉 붙이시고, 네, 이게 싹 떨어져야 돼요. 피아노 치듯이 한 다음에 다시 패닝. 오므려서 패닝입니다. 오므려서 패닝. 아이고, 이렇게 떨어지는지 모르겠네요, 애들이. 네. 그래서 이렇게 패닝 하시면 되고요. 자, 3개를 더 하려면 그 다음 또 토핑을 섞어서 네, 그 두께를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계속 할게요. 물 바르고 꽉 해서 오므리고 패닝. 물 바르고요. 꽉 해서 오므리고 패닝.
이걸 바르고요. 3개씩 하게 되네요, 제가. 꽉! 네. 기본 빼시고 여기서 피아노 치듯이 오므리고 팬닝. 예, 이렇게 해서 12개 지금 완성했고요. 그 다음 제가 판은 조금 뭐랄까요? 띄엄띄엄해서 세 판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판은 8개를 팬닝 할게요. 예, 요거를 조금 더 가까이 해볼게요. 찍는 법을. 잠깐만요. 제가 지금 팬닝을 잘못해서 네, 이렇게 해서 요거는 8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팬닝하는 거 보이지 않죠? 자, 그럼 저희 이제 멀리서 하겠습니다. 멀리서.